자, 아래 그림과 같이 구십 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 했어요. 몇 도입니까? 어, 사십오 도, 사분의 파이다. 자, 둘러싸인 넓이가 사 파이일 때 넓이를 찾아보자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그럼 요만큼 길이를 그냥 A라고 정해보자. 그 다음에 오비 길이라는 것을 B라고 한번 써보자. 그러면 <clears throat> 부채꼴의 넓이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B제곱에다가 사분의 파이를 곱한 거 빼기 사분의 이분의 일 반지름 제곱 사분의 파이를 곱한 게 지금 색칠된 부분의 넓이가 될 건데 걔가 얼마라고요? 사 파이가 된다 했습니다. 그럼 일단 파이는 전체적으로 약분해주고 전체로 팔을 곱해주면은 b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라는 것이 사, 팔, 삼십이라는 걸 우리는 찾을 수가 있더라. 자, 여기서 부채꼴 원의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항상 중심에서부터 원에 있는 점까지가 항상 일정하다, 길이가 일정하다가 포인트였잖아요. 그러면 요만큼 길이가 B라는 뜻입니다. 요 녀석 길이가 뭐죠? A라는 뜻입니다. B제곱 빼기 A제곱이라는 것이 삼십일에 높이는 뭐가 됐다? 사 루트 이라는 걸 알게 됐다라는 뜻이죠. 자, 이때 O, A, B 전체 넓이를 찾아라 라고 이야기를 했네. 어허, 뭐지? 사 루트 이, B, 아, 사십오 도라 그랬지? 요 길이가 뭐예요? B. 요 길이는 뭐예요? A. A가 결국 이거와 똑같이 사십오 도니까. 그럼 B라는 것은 일 대 일 대 루트 이 관계이기 때문에 얘가 팔이라는 걸 찾을 수가 있겠네요. 그치? 그래서 팔, 팔에 육십사 나누기 이 하면 되니까 삼 번 하면 되겠네요.